근데 갑자기 이공이가 떠서 어? 뭐지? 새벽 다섯 시에 누가 올 사람이 없는데? 하고 그냥 무심결에 받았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렸어요. 그래서 그냥 어, 끊고 설마 누가 침입했나 해가지고 뛰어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일단 여기 활자 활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일단 얘는 머리를 심어야 돼.
아?
보세요. 지금 이거 보세요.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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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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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보여줘.
아니야. 이건 어차피 우리 하는 것도 아니잖아. 싫어.
알았어. 여기 머리 이만해요.
<laugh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슨 변발한 것 같이 생겼어요. 지금 이걸 가, 뚜껑으로 갈아놔서 모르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 눈 밑도 막 이렇잖아요. 이것도 한 그 퀭한 거 보세요. 퀭한 거 이거. 이것도 한번 해야 되고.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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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보세요.
뭐야.
털. 눈썹 정리 안 돼가지고 제모기계로 그런 거나 정리해야지. 뭐, 갈매기요? 갈매기요? 갈매기세요?
나는 아픈 거 싫어. <laughs> 아픈데?
아, 근데 이거 갈매기 눈썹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뭐, 이거 불 묶었어. 이렇게, 이렇게 묶었어. 이렇게. <laughs> 곧 있으면 인사하겠어. 상견례 하러 가겠어.
이거는 뭐 제모고 하면은 지금 한번 할까?
그러니까 이거, 네.
아, 머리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됐습니다.
뭐요? 왜 끝이요? 아니, 이거 눈썹도 이것도 해야지.
아이, 거기 어떻게 해요?
왜? 무서워. <laughs>
<laughs> 마취 안 하고 할 거야?
응.
소독할게요.
그 오늘 하는 시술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세요.
제 입술 질환인데요. 입술이 원래 되게 많이 우리 와이프가 많이 까져요. 막 자꾸 물어뜯고 피나고 그래서 예전에 겨울에 한번 해줬었는데 효과가 조금 빠져서 지금 아마 가까이서 보시면은 좀 갈라진 게 보일 거예요. 아, 이거 안 되겠다, 다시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입술 질환 할 겁니다. 눈 감으세요.
까꿍.
귀여워요.
어, 무서워요.
눈 감으세요.
잠깐만. 잠깐만, 심호흡 한 번만.
이거 하세요. 깜 사용하면 엄청 아프거든요.
아.
<laughs> 주세요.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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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마취됐다.
마취 안 했잖아. <laughs> 음,
아,
사실 뭐 입술안은 금방 빠지기 때문에 모양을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지만,
음. 아우, 침, 침!
네.
아, 침 뱉었네.
<laughs> 미안합니다.
오, 진짜 잘 참으신다.
신경 쓰이니까 가끔.
어, 근데 괜찮아요. 들어가서 이게 국소마취제가 있어서.
<laughs>
어, 볼륨이 바로 차오르네요.
아, 그렇죠. 뭐 이제 넣은 만큼 차는 거니까. 근데 이건 금방 빠져요.
음,
이제 얼굴에 리쥬란 할 때도 이렇게 엠보싱이 뻑뻑뻑뻑 올라오는데 그것도 뭐 한 하루 이틀 길어도 이, 삼 일이면 빠지니까.
아, 잠깐만.
네. 음.
잠깐만 이랬는데? 아니, 잠깐만. 아니.
음. 빨리 끝내야죠.
잠깐, 잠깐만이라고 했는데. 잠깐만이라고 했는데.
너 모양이 뭐 나쁘진 않죠?
완전 예뻐요. 입술 필러 맞은 것 같아요, 지금.
<laughs>
<laughs>
이제 필러랑은 또 제형이 다르기 때문에 뭐 리쥬란 할 때 모양 잡는 게 필러랑은 조금 느낌은 다르지만 생활할 때 지장은 없게끔 만드는 게 목표고, 첫 번째 목표는 당연히 리쥬란의 효과로 이제 보습을 주는 게 첫 번째 목표고, 두 번째는 모양이 좀 이상하지 않게 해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얼마나 가요?
효과는 길면 뭐 한 두세 달 한 번 했을 때?
오, 두세 달이면 그래도 꽤 가네요.
네. 그렇죠.
셀프로 이제 본인의 약을 주사기에 담는.
<laughs>
아, 네. 너무 무섭다. <laughs> 아까 발라놓은 걸 마취 그래. <laughs> 응.
마취 안 하고 할 거야? 왜 안 발라놨어요?
아, 몰라, 일하니까 바빠서.
사실 이전에 이 팔자하고 옆볼, 눈 밑도 필러를 조금씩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밀려가지고 한번 녹여야 되긴 하는데, 녹이 이제 보통 녹이기 싫다고 하죠. 못생겨질까봐. 나중에 한번 녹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녹이고 일단
이게 이제 흡수가 안 되고 남아있는 거예요?
흡수가 일부 되고 일부는 남아있어요. 어디 가세요? <laughs> 여기 오세요. 일단 끈,
<gasps> 아휴,
끈,
아휴.
끈.
아,
세 군데 들어갈 거라 세 군데 이제 하는 거고.
아.
오, 엄청 잘 참으신다.
정신 잃을 것 같아.
아니,
뭐가? 봐봐.
사람이 동그라미잖아.
예쁜데?
어휴!
뭐가 잘 됐는데.
너무 아팠어.
아프지. <laughs>
얼굴이 너무 동그랗죠. 전 진짜 동그란 거 싫어하는데 지가 좋아하는, 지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해놨어요.
아니, 붓, 아니, 붓기가, 아니, 붓기가 빠지면 되잖아.
붓기가 빠져도 동그랄 것만 같아.
아니야, 그렇진 않아.
아니, 어제 진짜 무서운 일이 있었어요. 갑자기 제가 혼자 저 스태프룸에 앉아 있었는데 저긴 내선만 되는 전화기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공이가 뜨, 떠서 어? 뭐지? 새벽 다섯 시에 누가 올 사람이 없는데? 하고 그냥 무심결 받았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렸어요. 그래서 그냥 어, 끊고 설마 누가 침입했나 해가지고 뛰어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고사를 지냈어요.
고사 지냈어요?
<laughs> 네.
응.
어.
너무 무서워가지고 진짜 못 버티겠어.
전자기기 오류는 흔한 일이니까.
보셨죠? 전자기기 머리는 흔한 일이니까.
조금 사십오 도.
이 코 여기 끝에 여기다 맞춰야 돼. 너무 대충 찍는 것 같은데. 이거 봐, 빵빵! 이거 다 잘렸네.
뭐가 잘려?
아니, 이게, 이게 옆볼이 다 잘렸네.
아.